이번 천안종합운동장에서 열리는 천안시 축구단 대 창원시청 축구단의 경기는 천안시 축구단이 삼 대 영으로 아쉽게 패했습니다. 천안 시민 여러분들, 오늘도 멋진 경기를 펼쳐준 우리 천안의 전사들에게 힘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관중 여러분들께 다음 경기 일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천안시 축구단의 이천이십 시즌 마지막 홈 경기입니다. 아, 마지막 시즌, 아, 마지막 홈 경기입니다. 시월 삼십일일 오후 두 시 양주 시민축구단과 홈 경기가 있습니다. 마지막 경기까지 경기장에 찾아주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천안시 축구단의 모든 이천이십 시즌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마지막은 홈 경기로 이루어집니다. 게이트 앞에 팬스토어에서 경품을 수령해 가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천안정구장에 서주신 관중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모두 안전히 귀가하시기 바라며 현재 코로나십구로 인해 선수단의 팬 서비스가 제한되고 있습니다. 선수들의